천안시에서는 얼마 전부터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한 악성 민원인들의 소동이 이따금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러한 악성 민원인들 때문에 일선 공무원들은 퇴사까지도 생각하는 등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한결같은 목소리로 안전한 곳에서 일하고 싶다고 외칩니다. 이현자 기자가 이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현장 최일선에서 시민들의 민원을 위해 일을 하고 있는 천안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공무원들이 악성 민원인들로 인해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겪고 있다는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악성 민원인으로 인한 읍면동 공무원들의 피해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2022년 직산읍에서의 사건으로 시작해 봉명동, 성정2동, 입장면까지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악성 민원인들의 폭언, 폭행, 협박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알려지지 않은 사건까지 더하면 셀 수 없이 많다는 게 일선 공무원들의 의견입니다. 이와 관련해 천안시청 공무원 노조는 시 당국의 해결책을 수차례 촉구했습니다.
민원 분야도 있고 복지 분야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직산 사건 같은 경우는 정말 업무와는 관련 없는 형태로 되는 일도 있고, 봉명동 건 같은 경우는 제설 문제라고는 했지만 문제 제기한 구역은 이미 제설이 다 된 경우도 있고, 정확하게 <laughs> 인과관계가 없음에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시 당국도 최근 있었던 입장면에서의 악성 민원 사건 후 악성 민원 근절을 위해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박상돈 시장도 얼마 전 확대 간부회를 통해 현재 동남서부 각 세 곳의 행정복지센터에 배치된 안전요원을 확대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이 천안TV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저희 시장님께서도 지시를 하셨어요. 바로 이제 그 확대 간부회 때. 그래서 전 읍면동 한번 안전요원 확대 배치 한번 적극 검토해라라고 지시사항으로 또 내려오신 게 있어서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천안TV 이현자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